오늘 실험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오늘 실험 제목은 달려라 애벌레예요. 바이올린이 어떻게 예쁜 소리가 나는 걸까요? 네, 바로 바이올린 줄에서 발생하는 진동 때문이에요. 여러 현악기뿐만 아니라 그네 등 다양한 곳에서 진동 현상을 볼 수 있어요. 다음 영상을 보고 진동 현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아요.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스티로폼 막대 양끝에 못을 사진과 같이 두 개씩 꽂아주세요. 고무밴드를 양쪽 못에 걸어주세요. 모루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모루의 털 부분이 기울어진 방향으로 이 회 정도 눌러주세요. 고무밴드의 한쪽 끝에 모루를 올려 놓으세요. 못의 머리 부분을 사포의 거친 면으로 문질러 보세요. 양쪽 끝에 모루를 한 개씩 올려놓고 사포로 문지르면서 친구와 힘겨루기 시합을 해보세요.
실험 퀴즈.
실험에서 못의 머리 부분을 사포로 문지르면 모루가 어떻게 되는지 적어보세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이번 시간에는 고무밴드 위에 올려놓은 모루를 움직여 보고 서로 힘겨루기를 해보았어요. 그리고 모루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못의 머리 부분을 사포로 문질렀더니 모루가 앞으로 이동해요. 친구와 함께 힘겨루기 시합을 하니 더 즐거웠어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실험에서 못의 머리 부분을 사포로 문지르면 못이 떨려요. 그리고 못이 떨리면서 고무밴드를 떨리게 되었어요. 이 고무밴드의 떨림이 모루에 전해지는데 이때 모루가 앞으로 이동하는 것이에요. 바이올린의 줄을 튕겼다가 놓았을 때 줄이 떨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와 같이 물체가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것을 진동이라고 해요. 즉, 물체가 떨리는 상태를 말해요. 예를 들면 소리, 흔들리는 그네, 시계추나 용수철에 매달린 물체의 운동이 있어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일 번. 모루가 앞으로 이동하는 이유를 가로 안에 적어보세요. 못의 머리 부분을 사포로 문지르면 못이 떨리면서 이것이 떨리게 되어요. 이 떨림이 모루에 전해지면서 앞으로 이동해요. 이 번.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물체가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것을 이것이라고 해요.
창의 문제.
옆 그림과 같이 우유병 주둥이에 카드를 올려놓고 그 위에 십 원짜리 동전을 올려놓았습니다. 동전에 손을 대지 않고 병 속에 동전을 넣어보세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실험한 후 말해보세요.